가치쿡. 자, 오늘은 기름이 전혀 안 뜨는 돼지고기 장조림 안심을 사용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이렇게 크게 크게 썰어주세요. 끓는 물에 들어가면은 쪼그라들기 때문에 크게 크게 될 수 있으면 크게 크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속은 밑간 이렇게 해주시고요. 후추도 싹 한번 둘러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트레이에 받쳐서 일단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야채 육수 낼 때 사용할 거고요. 이 부분하고 이 부분, 그리고 또 이 부분은 전부 장조림에 넣을 겁니다. 이거는 생강입니다. 얼려놨던 거고요. 자, 일단 파는 육수를 낼 거기 때문에 이렇게 칼집만 내주시는데, 아하, 이거 파가 진짜 굵네요. 이거 육수 내면은 채즙 맛있게 뽑아내겠습니다. 양파도 껍질째 이렇게 칼집만 내주시면 돼요. 새송이는 이렇게 득득 득득 그냥 마음대로 잘라주세요. 자, 무도 이렇게 크게 크게 졸일 거니까요. 이렇게만 자르시면 끝납니다. 꽈리고추는 이렇게 꼭지를 잘라가 아니라요. 이렇게 자르게 되면 씨가 많이 나와서 안 됩니다. 뭐 한두 개 넣는 것도 아니고 많이 넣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꼭지를 따주세요. 꽈리고추는 간장이 잘 새어 들어가도록 포크로 사정없이 찔러줍니다. 다시 통을 준비하셔서 생강 넣으시고 통후추 넣으신 다음에 아까 손질해놨던 파를 구겨갖고 쫙쫙, 양파도 눌러서 다 넣어버립니다. 준비 끝! 아, 놀라셨죠 여러분? 자, 그러면은 요리하러 가겠습니다. 야채 육수부터 내겠습니다. 스테인리스 다시망을 넣고 물을 이 리터 부어주겠습니다. 말린 표고 넣으시고요. 팬에 식용유를 적당히 둘러주시고 고기를 넣으신 다음에 앞뒤 양옆이 다 노릿노릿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날 때까지 정성스럽게 구워줍니다. 물을 약간 넣어주시고요. 타지 않게요. 불을 좀 줄여 놓겠습니다. 갈색 빛깔을 위해서 흑설탕을 사용했고요. 삼 테이블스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백설탕을 추가로 삼 테이블스푼 넣었습니다. 자, 물을 보충해서 반 정도 잠기게 해주신 다음에 마늘을 부셔서 이렇게 같이 넣어주시고요. 같이 끓이셔서 고기의 잡냄새를 좀 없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반만 잠겨 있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어서 끓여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통을 빼고 오래 익혀도 되는 재료들을 넣고 일 차로 끓일 준비를 하겠습니다. 국물 정말 잘 우러났습니다. 자, 버섯은 버리시면 안 돼요. 나중에 잘라서 넣을 겁니다. 자, 후라이팬에 있던 고기를 체에 거른 다음에 마늘을 제외한 고기는 다시 넣어 주십니다. 그리고 고기하고 같이 삶아진 마늘은 절대 버리지 마세요. 이따가 밥 비벼 먹을 때 사용하겠습니다. 오래 익혀도 되는 무, 그리고 새송이, 달걀을 순서대로 집어넣어 주겠습니다. 자, 간장은 사백 밀리리터, 액젓 일 테이블스푼 넣으신 다음에 부어주시고요. 남은 간장도 물로 헹궈서 알뜰하게 집어넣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물 삼 리터째 들어가고 있어요. 사 리터째에 오백 밀리리터만 추가로 붓고 끓기 시작하고 이십 분간 일 차로 한 소끔 끓여주겠습니다. 이십 분 한 소끔 끓여주셨으면 표고버섯과 돼지고기를 건져주겠습니다. 이건 식혀서 찢고 썰 겁니다. 지금부터 넣는 재료는 잔열로 서서히 익힐 거기 때문에 불을 일단 꺼주시고요. 일단 마늘부터 넣고, 그리고 다시마 다섯 장을 넣은 다음에 십오 분 알람 후에 건져낼 거고요. 그리고 생고추, 매운 생고추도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썰어 넣겠습니다. 잔열로 익히는 이유는 지금부터 이 재료들을 고기와 버섯이 준비되기 전까지 끓여버린다면 다 뭉그러져서 국물이 탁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버섯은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썰어줬고요. 다시마를 건져내겠습니다. 이 다시마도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따가 준비해서 밥과 같이 먹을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버섯과 고기를 전부 다시 넣어주신 후에 꽈리고추도 전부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팔팔 이십 분간 끓여줄 거고요. 다시마는 이렇게 채 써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십 분 끓이신 다음에 간을 보시고 너무 짜다 싶으면 물을 보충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에 삼백 밀리리터를 더 넣었고요. 총 삼 점 팔 리터 사용했습니다. 아참, 물을 다시 부으셨으면 살균을 위해서 좀 더 끓여주셔야 됩니다. 자, 완성! 오늘도 어떻게 잘 보셨나요? 그럼 이제 시식하러 고고고 가자! 가치쿡 두둥 시식. 자, 버터 일단 숨겨놓고요. 오늘은 아무 말 안하고 집중해서 먹어보겠습니다.
Good! 오늘도 맛있게 야무지게 정말 잘 먹었습니다. 쿠쿵 여러분, 항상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